네, Red Carpet의 여신들이 등장했습니다. aespa입니다.
红毯女神到场。
독보적인 쎄맛 컨셉을 기반으로 트렌디한 음악을 선보이며 앨범을 발표할 때마다 차트를 all kill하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他们以独特的麻辣的一个基础，给我们显现非常流行的音乐。
현존하는 최고의 대세 그룹으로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온 세상이 지금 aespa의 Red Carpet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아, 오늘 너무나 아름다우신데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왼쪽입니다. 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이번에는 하트도 한번 날려볼까요? 네, 왼쪽이요. 네, 이번엔 정면에 계신 분들을 향해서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 정말 너무나 아름다우십니다. 네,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네, 정면. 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손인사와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밝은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나눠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지켜보고 있는 글로벌 마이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aespa입니다.
네, 또 현장에 계신 글로벌 마이분들을 위해서 또 중국어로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呃，大家好，非常开心今天晚上可以见到大家。然后今天外面下了点小雨，希望大家可以呃注意不要对被雨淋。嗯、大家注意安全，希望可以大家一起欣赏今天的舞台，谢谢。
谢谢. 네, 올해도 더팩트 뮤직 어워즈와 함께하고 있죠. 이 기분을 한 단어로 릴레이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윈터 씨부터 한번 부탁드릴게요.
每人一句话表现一下参加 T M A 的感受。
어, 저희가 매년마다 이제 오는 것 같아서 올해도 잘 보내는 것 같다는 의미에서 다행이다, 뿌듯하다로 하겠습니다.
다행이다, 뿌듯하다.
啊啊，是非常欣慰，然后呢，很高兴，
네, 카리나 씨.
음, 벅차다.
啊，很感动，啊，心里很感动，很激动。
벅차다.
벅차다라고 표현해 주셨고요. 닝닝 씨.
嗯。
呃，首先是因为回家，所以呃感觉到非常的温暖，所以我用温暖 따뜻하다 라는 표- 단어로 표현
네,
<laughs>
표현하겠습니다.
네, 집, 네, 따, 집에 와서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따뜻하다라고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젤 씨.
아, 오늘 이렇게 우리 팬분들이랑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다로 하겠습니다.
네，我呃今天能跟粉丝们在一起，所以今天我很高兴，可以说高兴。
어, 很高兴. 저도 너무 기쁜데요. 올해도 Dirty Work부터 Rich Man까지 발표하는 곡마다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오늘 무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무대에 대한 맛보기 스포일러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从 Dirty Work 到 Rich Man，你们发表的每一首歌都受到很多的欢迎。今天呢，舞台你们会有什么样的啊表演呢？能不能稍微透露一点点给我们看呢？
어, 네. 오늘 스포는 <clears throat> 하울러
好热.
하울러
好热。
好热啊，너무 덥다입니다.
하울러
아주 덥다.
어, 너무 더워요. 好热.
하울러.
아, 너무 더워요. 어, 지금 Red Carpet도 好热 한데.
네, so hot인 것 같습니다.
아, so hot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 세계 마이분들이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어,
이번에는 쇠맛 가득한 포즈를 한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今天全世界的麦们很欢迎你们，为麦们呢，大家给看一下 aespa 的一个甜味，就是麻辣味的呃 pose 好吗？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어, 우리 반전미가 느껴지는, 어, 우리 카리나 씨, 어, 쇠맛 가득하고, 어, 윈터 씨, 야, 두 주먹 불끈. 자, 좋습니다. 응원을 보내주고 계시는 마이에게 감사의 한마디 카리나 씨 부탁드릴게요.
对麦啊说一下感谢的一些话。
어, 지금 밖에 비도 오고 있고 오늘 날씨도 굉장히 더운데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재밌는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谢谢你们.
外面下雨，而且很热，可是大家为了看我们来到这里，非常感谢。我今天给我们今天给大家会看一些很多有趣的舞台，谢谢。
谢谢. 네, 최근에도 월드 투어로 마카오를 방문해 주셨잖아요. 오늘도 마카오의 밤을 뜨겁게 달굴 예정이죠. 혹시 aespa가 추천하는 마카오 여행 꿀팁 윈터 씨 있을까요?
啊，这最近你们也世界也也表演训访问了澳门，所以今天我们要将澳门的夜晚做得更加火了。有没有你们个 aespa 可推荐的马考旅行的什么秘诀呢？
아, 저희가 항상 마카오에 오면 먹는 에그타르트 꼭 추천드리고, 그리고 예쁜 곳이 많잖아요. 그래서 photo 예쁜 사진 인생샷 건지기 추천드립니다.
就是来，我们到澳门的话，每次会吃蛋挞，所以一定要吃蛋挞。然后澳门呢有很多漂亮的地方，也有很多人生拍照的地方，希希望大家多多留留下照片。
네, 이 윈터 씨 혹시 인생샷 추천 포즈 있을까요? 하나, 둘, 셋!
推荐一下 pose。
<laughs> 아, 이 포즈로 마카오에서 여러분들 네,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쇠맛 가득한 포즈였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多多期待今天的
감사합니다.
안녕.
舞台，谢谢，我们是aespa。
谢谢。
네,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또 핫한 무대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